안녕하세요. 영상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파문, 문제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파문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설명되어 있더라고요. 어떤 일이 다른 데에 미치는 영향이다. 소중한 청년들의 삶 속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과 이웃의 삶에 긍정적인 파문이 일 수도 있고 반대로 부정적인 파문이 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계신 것처럼 인생에 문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걸림돌 같은 인생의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성장과 도약의 디딤돌로 삼을 수 있을까요? 오늘 저와 함께 그 비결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선수를 아시나요? 얼마 전 폐막한 도쿄올림픽에서 모든 국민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주었던 우상혁 선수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상혁 선수는 높이뛰기 종목에서 메달을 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신기하게도 어떤 메달리스트보다 국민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게 되었죠. 우상혁 선수는 과거 성과주의에 물든 기성세대와 달랐습니다. 비록 메달을 따지 못했지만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며 결과보다 과정을 즐긴 우상혁 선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웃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오늘날 MZ세대의 특징 아닌가요? MZ세대는 기성세대에 비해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는 데 망설임이 없습니다. 또 어떤 세대보다도 고스펙 능력에 합리적 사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MZ세대는 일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의 태도와 도덕성을 중시하는 멋진 마인드를 가진 세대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청년 세대는 그 어떤 세대보다 무한의 가능성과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질만 하세요. 어떤 세대보다 훌륭하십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멋진 재능과 가능성을 가진 여러분 앞에 놓인 현실은 여러분의 발전 가능성만큼 그리 녹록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몇 년 전만 해도 기성세대의 꼰대 발언을 비꼬았던 노오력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쓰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이 노오력이라는 단어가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은 물론이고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요즘 이 표현을 쓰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여러분, 왜 이 표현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게 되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청년 스스로의 노력만으로는 기성세대와의 간극을 좁히기 힘들어졌다는 인식이 이제는 청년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에서 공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 이상 기성세대도 노력하면 개천에서 용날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부동산 가격은 끝을 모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청년들 가운데 여러분이 30, 40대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평범한 봉급을 저축하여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취업의 문도 점점 좁아지고 있지요. 2021년 코시스 통계에 따르면 청년 실업률이 10%를 육박했다고 합니다. 10명 중 1명은 아무리 노력해도 직업을 가질 수 없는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전 세대가 경험하지 못했던 삶의 돌발 변수들은 오히려 더 많아졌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한 폭염과 홍수, 그리고 각종 재난과 사고들, 여기에 전 세계 사람들의 삶의 양식까지 바꾸어 놓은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같은 팬데믹 이슈까지 그 어떤 세대도 경험하지 못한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영상으로 함께하는 소중한 청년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부정적 파문이 아닌 세상의 감동과 선한 영향력을 주는 긍정적 파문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성경의 한 인물의 삶이 우리가 고민하는 주제의 해답과 실마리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성경의 인물은 요셉입니다. 요셉은 과거 고대 근동 지역의 부유한 부족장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요셉의 가정은 조금 특이한 가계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한 아버지 아래 4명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복잡한 이복 형제 관계가 형성된 것입니다. 요셉은 12아들 가운데 11번째 아들이었습니다. 비록 그는 11번째 아들이었지만 12형제 중에 아버지로부터 가장 총애받고 사랑받는 아들이었어요.
요셉은 오늘날 MZ세대와 같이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전문적이었고 늘 성실했어요. 이런 요셉이 아버지로부터 총애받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당시 11번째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로부터 대를 이을 상속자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다른 형제들과 달리 특이한 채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요. 이 옷은 단순한 색동옷이 아니었습니다. 집안의 대를 이을 상속자만 입을 수 있는 옷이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요셉의 삶이 얼마나 기대되는 삶이었겠습니까? 이렇게 아버지에게 총애받던 요셉이 어느 날 특이한 꿈을 꾸게 됩니다. 자신의 형제들을 상징하는 11볕단이 자신의 볕단을 향해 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 꿈을 확증해주는 두 번째 꿈을 꾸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해와 달 그리고 11별이 자신을 향해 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고대의 문헌과 사료를 찾아보면 꿈은 소설 작품의 복선과 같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신의 기대와 아버지의 기대대로 찬란한 미래가 자신 앞에 꿈으로 예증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벅찬 순간입니까? 이제 그 꿈이 속히 실현될 일만 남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의 기대와 달리 청년기 요셉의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여러분, 드라마에서 상속을 위해 분쟁하는 형제들의 모습을 많이 보셨죠? 요셉의 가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셉의 배다른 이복 형제들은 아버지의 총애를 받고 있는 요셉에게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의 위기의식은 마침내 분노가 되었고요. 급기야 자신들의 동생 요셉을 죽이려 하는 계획까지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행 중 다행으로 형제들이 마음을 바꾸어 요셉을 다른 나라 노예로 팔아버리는 계획으로 수정하게 됩니다. 요셉이 자신의 혈육인 형제들에 의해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절망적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의 혈육으로부터 배신당한 것입니다. 자유와 기회가 박탈된 노예가 되었어요. 노력해도 신분이 바뀌지 않는 희망 없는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기서 오는 상실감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요셉의 삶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요셉이 팔려간 곳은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 초강국이었던 이집트 국방장관의 집이었습니다.
요셉은 힘든 상황 속이었지만 10년이란 시간 동안 죽어라 노력했습니다. 비록 그의 신분은 노예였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인생을 개척하고 변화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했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정말 천만다행으로 노예 중에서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자리라 할 수 있는 집사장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좀 살만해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악착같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막 빛을 보았던 요셉의 삶에 다시 시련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매사에 성실했고 매력적이었던 요셉에게 집주인이었던 국방장관 보디발의 아내가 흑심을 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막장 드라마의 소재 같죠? 그러나 막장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과 달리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끊임없는 유혹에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순결했고 정의로웠습니다. 여러분, 순결과 정의를 선택한 요셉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극적 반전이 일어나 해피엔딩을 경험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보디발 아내의 모함으로 정의를 선택한 요셉은 노예보다 못한 감옥에 내동댕이 쳐진 죄수가 되고 말았어요. 노예의 삶이 바닥인 줄 알았는데 그 바닥을 뚫고 지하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포기할 법하지 않나요? 노력과 성실의 결과가 성공이 아니라 실패라면 뭔가 다른 인생의 방정식을 찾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17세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 꼬박 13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그 사이 청년 요셉은 끊임없이 도전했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실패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씁쓸하지만 우리가 공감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청년 여러분, 지금 여러분도 무언가 도전하고 노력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 달리 오히려 성공보다 실패를 경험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장밋빛 미래가 아닌 잿빛 미래의 공포를 경험하고 계시지 않나요? 배우에게 최고의 영예라 불리는 오스카에서 남우주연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로버트 드니로는 대학을 졸업하고 세상에 나가는 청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화려한 졸업식이 끝나면 여러분 앞에 거절당하는 인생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수많은 현실 세계의 거절과 실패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주할 세상은 요셉이 경험한 것처럼, 로버트 드니로가 말한 것처럼 실패와 거절이 일상이 되는 삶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는 막연한 장밋빛 미래와 달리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은 실패와 거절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마주하는 실패와 거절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제에 눌려 주저앉아야 합니까? 로버트 드니로는 그의 연설문 끝에 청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러분, 실패를 경험하셨습니까? 그러면 다음을, 그리고 또 다음을 기억하며 전진해야 합니다. 나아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요. 청년 여러분, 잘 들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인생의 실패는 청년기에 피할 수 없는 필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굴하지 않고 이 실패를 어떻게 다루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걸림돌이 오히려 도약과 비상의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요셉도 양당 간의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포기하고 주저앉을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전진해야 할 것인지 선택해야 했어요. 여러분, 요셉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다행히도 계속해서 도전하고 전진하는 삶을 선택합니다. 어떻게 요셉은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전진할 수 있었을까요? 요셉의 일대기를 설명하고 있는 부조와 선지자라는 책에 보면 그 비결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참된 품성은 어두운 감옥 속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었다. 그는 자기의 신앙을 굳게 붙잡고 모든 것을 참았다. 그의 수년 동안의 봉사가 잔인한 보답을 받았으나 이 일이 그를 침울하게 하거나 불신하게 하지 못하였다. 그는 자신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겼다. 그는 자신의 불행에 마음을 잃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슬픔을 가볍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중에 자신의 슬픔을 잊었다. 그는 옥중에서라도 할 일을 찾았다. 자, 여러분 보실까요? 전체 문맥을 살펴보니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요셉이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절망스러운 옥중에서도 할 일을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절망이 아닌 희망을 노래하며 삶의 위기를 관리하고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괄호 안에 그 답이 있지요? 요셉은 이 모든 문제의 상황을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로 삼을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여러분, 그에게 무엇이 있었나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의지할 대상이 있었어요. 자신의 삶에 닥친 문제와 두려움을 전화위복시켜줄 하나님이 그 삶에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성경은 실패와 거절의 연속이었던 청년 요셉의 삶을 독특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의 상식으로 볼 때 요셉의 삶은 실패한 삶이었어요. 망가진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저자는 노예가 되고 죄수가 된 요셉의 삶이 형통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으로 요셉의 삶이 형통케 되었답니다. 이해되시나요? 분명 눈물 나는 노예의 삶이었다니까요. 짐승보다 못한 죄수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뚱딴지 같은 말이 정말 사실일까요? 여기에 같은 상황이지만 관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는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 상황을 보느냐에 따라 지금 보이는 배가 난파선이 되기도 하고 구조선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또 보이는 섬이 사람이 살 수 없는 무인도가 되기도 하고 오아시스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삶을 바라보는 독특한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주한 절망의 현실을 희망으로 바꿀 힘이 있었습니다. 요셉의 삶은 누가 보아도 절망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일반적인 생각과 관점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려 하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의 삶을 해석하는 특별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훗날 요셉은 자신의 운명을 거스리고 당대의 최고로 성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종과 죄수였던 요셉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고대 근동 사회의 모든 문제를 쥐락펴락하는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요셉을 고난의 길로 들어서게 했던 그의 형제들이 운명처럼 요셉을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경험하는 모든 시련의 출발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나요? 예, 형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원수 같은 형들에게 요셉이 자신을 소개하는 성경절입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가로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잘 보세요. 처음에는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형들이 이집트에 판 요셉이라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나 곧이어 전혀 다른 관점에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죠. 이번엔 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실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이집트로 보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요셉을 이집트로 보낸 것은 형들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두 해석이 뒤따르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자신의 식견과 경험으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하나님 관점으로 자신의 상황을 이해하고 해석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행복과 성공을 바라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신의 상황을 분석하고 이해한 것입니다. 요셉은 문제의 단면만을 보지 않았어요. 오랜 시간이지만 결국 하나님이 알려주신 원칙과 방법을 따를 때 반드시 상황이 역전될 것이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이 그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문제와 상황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입체적으로 해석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정말 하나님은 요셉의 기대대로 요셉의 삶을 돕고 계셨습니까? 요셉의 지난 삶을 하나하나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던 거 다 기억하시죠? 세상적 눈으로 볼 때 요셉이 노예로 팔린 사건은 저주이고 재앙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보면 우연치고는 너무 이상한 어떤 개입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이 어떻게 갑자기 장형 루벤의 설득으로 요셉을 죽이는 대신에 빈 구덩이에 집어넣게 되었을까요? 요셉이 구덩이에 빠졌을 때 왜 하필 그 시간에 미디안 상인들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집이 왜 하필이면 12대장 보디발의 집이었습니까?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으므로 부조와 선지자 217페이지에는 그가 지위가 높은 사람들과 박식한 사람들과 접촉하게 되므로 장래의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데에 필요한 교육과 과학 그리고 어학 등 직무에 필요한 모든 지식을 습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고생되었지만 최고 수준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고 모함받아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노예였던 요셉이 처형당하지 않고 어떻게 감옥에 갈 수 있게 되었을까요? 이것도 우연일까요? 그리고 그 감옥에서 요셉의 운명을 바꿀 술 맡은 관원장과의 만남은 여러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이 우연 같은 상황들을 하나의 실로 깨어보면 요셉이 겪었던 고난의 물줄기 사이사이로 하나님의 절묘한 개입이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의를 사랑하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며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일으키길 원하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진 MZ세대 여러분, 요셉처럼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세상이 내놓은 문제에 해답이 되는 인생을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실제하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내 삶의 실패와 좌절 이면에 숨겨져 있는 도약점을 함께 찾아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지혜 주시고 살아갈 힘을 주시며 위기를 헤쳐나갈 용기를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동행을 선택하는 여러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얼마 전 제 마음을 울리는 한 편의 공익 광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바다로 가 바다 쓰레기를 수거하는 두 부부가 등장합니다. 어느 날 기자가 두 부부를 인터뷰하며 질문하죠. 이 넓은 바다가 당신들이 이렇게 노력한다고 회복될까요? 그러자 두 부부가 대답합니다. 최소한 우리가 지나간 길은 바뀌잖아요. 여러분, 정말 멋진 표현 아닌가요? 도전하다 보면 때론 실패하기도 합니다. 성공이 너무 멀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당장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방향이 옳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이라면 그것이 씨앗되어 언젠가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최소한 우리가 걸어간 길은 바뀌게 될 것입니다. 앵무새 죽이기란 책에 보면 주인공 핀치 변호사가 자신의 아들, 딸들에게 진정한 용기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핀치 변호사가 설명하죠. 진정한 용기란 시작도 하기 전에 패배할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무엇이든지 끝까지 해내는 것이 용기이다. 설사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또 다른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 앞에 서 계신가요? 지금 내가 도전해도 당장의 결과가 바뀌지 않을 것처럼 보이십니까? 하나님과 함께 다시 도전해 보세요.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대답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마음속에는 동요의 파문을 넘어 하나님과 함께 세상에 선한 영향력의 파문을 일으키는 멋진 여러분이 되길 소망하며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방송을 통해 전도회에 참여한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다양한 문제 앞에 홀로 서 있는 우리 청년들과 동행해 주시고 인생의 걸림돌과 같은 문제들이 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도약하여 비상할 수 있는 디딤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이 든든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모든 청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